말씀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집회가 끝나면 네 시부터 이제 촛불 행동에서 집회를 하게 되는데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또 퇴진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잘하고 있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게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? 여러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. 문재인 정부에서는 하루에 코로나 확진자가 팔백에서 천 명만 나타나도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삼 단계를 발효해서 교회는 목사와 유튜브 찍는, 유튜브 찍는 사람 한 사람 외에는 아무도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것이 삼 단계 거리두기입니다. 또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합니다. 직장에 가는 사람들도 이제 나눠서 가야 되고 식당에도 맘대로 가지 못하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더라도 이제 하얀 백신을 맞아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왔던 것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여러분들이 변화되시기 바랍니다. 저는 군산 역전 종합시장 근처에서 살고 있는데 새벽마다 이 장사하는 사람들로 여러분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. 문재인 정부에서는 여러분 이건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 전에 코로나 확진자가 오늘 영 시 기준으로 몇 명 있는가 확인을 해보니까 만 구천 명 이상이었습니다. 문재인 정부에서는 하루에 확진자가 팔백에서 천 명만 나타나도 삼 단계 거리두기를 통해서 모든 일상을 멈추겠는데 윤석열 정부에 와서는 하루에 이만 명 이상 가까이 되는데도 거리두기 일 단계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좋은 세상이 왔고 이렇게 좋은 시대가 왔는데 윤석열 정부 퇴진이란 것이 웬 말입니까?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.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이 우리 자유 대한민국 헌법의 가치를 중요시 여기고 일찍이 이승만 대통령께서 건국 대통령으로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한미동맹, 기독교 입국논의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세우신 이 헌법의 기둥이 되는 네 개 기둥을 붙잡고 이렇게 정치를 다스리고 있습니다.